반갑습니다. 또 새해, 또, 어, 참 새 학기 어, 개학을 이미 잘 시작해서 응답받는 가운데 또 새로운 또 전도의 응답을 놓고 또 렘넌트의 응답을 놓고 어, 전도학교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님 말씀 먼저 개강 예배 말씀은 골로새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우리 선생님 한 분 한 분이 이제 지교회 응답의 시간표가 되었습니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아멘. 그 십육 절의 말씀 보니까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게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했습니다. 오늘 눔바와 그 여자 집에 있는 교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귀한 스님들 한 분 한 분을 지금까지 인도하셨고 또 훈련시키셨고 또 학교 현장의 선교사로 파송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귀한 스님들이 선교사로서 지금 사명 감당하면서 지금까지 또 인도를 잘 받아왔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조금 올 우리 후반기에는 실제적인 우리 현장에 좀 지교회를 세울 수 있는 이런 응답이 좀 있어야겠습니다. 우리가 세우기보다도 이미 우리 자신 한 분 한 분이 다 지교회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증거가 뭐 일어나겠죠, 앞으로. 그래서 우리가 내 자신의 이 현장에서 나를 중심한 이제 모임이 곧 오게 될 것인데, 오면은 그것을 잘 관리하면서 응답을 꼭 받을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어, 하나님이, 어, 그냥 하나님이 그 시간표 속에서 오바댜를 어, 세우셨고, 어, 왕궁에 들어가게 하셨고, 그 오바댜는 그냥 뭐 자기가 뭘 많이 해야 되겠다 이보다도 보였어요. 칠천 제자의 부분이 보였고 그 중에 백 명이라는 부분이 연결되어서 또 백 명에 대한 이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어, 우리가 렘넌트들이죠. 어, 렘넌트 백 명에 대한 아주 중요한 이 응답의 시간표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거든요. 어, 우리는 뭘 좀 이렇게 어, 내려놓아야 되냐면은 뭔가 하나님의 영역을 우리는 자꾸 내가 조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나는 그냥 언약 잡고 기다리면 되는데 내가 왜 되지 안 되지부터 해서 뭐 참 좋은 고민 같으지만은 어, 우리는 좀 그 부분이 자꾸 나도 모르게 불신앙으로 이어지는 부분이거든요. 그 하나님은 지금까지 우리의 인생도 그렇지만은 성경의 렘넌트들 또 성경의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요, 정말 어떤 조그마한 어떤 그 불신앙이라도 별로 이제 용납을 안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백 퍼센트 어, 믿음의 사람이 딱 될 때까지 하나님은 어, 많은 다른 시작을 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뭐 자꾸 큰 응답은 주셨겠죠. 가장 언약적인 시작을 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우리 이제 지교회 부분은 하나님의 언약적인 중요한 시작이거든요. 어, 그런 부분들은 이미 또 우리가 응답을 받아왔고, 어, 그러면서 우리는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아, 나에게 내 지역에 정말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도록 나를 이렇게 세우셨고, 또 하나님은 분명히 거기에 숨은 제자들을 붙이시고 그걸 내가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구나. 여기에 대한 참 믿음의 확신만 딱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우리 지교회 사역자로서 응답받는데, 한번 여러분 자신부터 지교회라는 생각을 가지고 또 여러분 혹시 몇 명이 모이면 지교회에 대한 부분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지금부터 좀 하나님의 든든한 요새냐 한번 어, 오늘 우리 기도수첩 메시지 묵상도 마찬가지로 하면서 한 분 한 분이 참 하나님의 든든한 요새, 또 선생님 몇 분이서 우리 함께 정말 하나님의 든든한 이 요새, 우리 교사 선교국, 이 교사 선교국의 이 귀한 우리 선생님 한 분 한 분이 흩어져 있는 것 같지만 온라인으로 정말 절대 망대가 되어서 든든한 요새가 되어 있는 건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죠? 이런 부분이 굉장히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어, 앞으로 이런 많은 우리, 어, 귀중한 스님들 한 분 한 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일을 하시게 돼 있거든요. 참 하나님은 조용하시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표 되면은 굉장히 큰 응답들이, 문들이 열리고 우리가 놀랄 정도로 응답이 옵니다. 아마 어느 쪽으로 오겠냐, 제가 요즘 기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렇고 지금 복음운동 사역하면서 치유 사역도 이 많은 부분에 우리가 함께 메시지를 듣고 있는데, 당연히 뭐 다민족적으로도 응답이 오겠죠. 또 그리고 렘넌트 쪽, 서밋 쪽으로도 응답이 오겠죠. 어, 그런데 그 모든 걸 다 포함해서 치유 쪽으로 굉장히 많이 응답을 우리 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준비하는 부분이 좀 우울증 같은 거, 특히 우울증 중심한 조울증, 또 여러 가지 이제 불안과 많은 어떤 장애들, 또 공황 장애들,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부분들이 앞으로 어, 우리의 사역에 있어서 좀 큰 문이 안 되겠냐 싶습니다. 물론 그게 이제 나중에 중독이나 뭐 이런 부분에도 우리가 또, 어, 뭐 여러 가지 사역이 되겠습니다만은, 그런 것들은 좀 많은 어떤 시스템과 집중을 통해서 해야 될 부분이고, 좀 가장 빠르게 또 우리에게 많이 빨리 쉽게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할 수 있는 이 현장이 좀 우울증의 현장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귀한 선생님들이 지금부터 학교 우리 아이들이 우울증 걸리는 것은 부모들의 우울증도 다 연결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뭐 지역사회와 다 연결돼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 우리 초등 우울증도 지금 굉장히 많이 심각해서, 어, 있고요. 그다음 중고 우울증은 많이 드러난 상태고, 그래서 정말 어떤 뭔가가 자기 세계에 갇혀 있다든지 쓸데없는 짓을 안 하면 안 될 정도로 지금 힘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여러분이 가르쳐야 되니까 참 힘들죠. 게다가 지금 에이아이 시대에 지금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뭔가 앞으로 굉장히 불안안정, 불안정한 이런 여러 가지 직업이나 이런 것 속에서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가르치는 아이들이, 어, 에이아이 시대가 뭐 어떻게 본격적으로 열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굉장히 앞으로, 어, 걔들의 직업이나 이런 부분에도 어렵습니다. 지금은 뭐 우리가, 어, 우리 미국이나 이런 데 보면 최고의 어떤 그 분야들 보면 지금 전문인들이 가면 갈수록 일자리가 없어요. 차라리 뭐 그냥 힘든 일을 하는 것은 굉장히 많은데, 어, 시, 실제적으로 이제, 어, 아주 전문인들이, 어, 좋은 대학들, 진짜 뭐 우리, 어, 최고의 대학들 다 나와도 지금 실제로 취직이 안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전부 그게 이제 에이아이가 다 대체하는데, 사람이 하면은 뭐 몇 년 걸릴 걸 에이아이 하면 뭐 얼마나 뭐, 뭐 며칠 만에 끝나기도 하는 이런 일들도 있는데 그렇습니다. 그럼 자기가 아예 모든 걸 이제 에이전트 역할을 해가지고 자기가 다 기획하고 자기가 다 전부 컨택하고 자기가 다 조합하고 이런 시대가 되어서 어, 굉장히 참 어려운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 안 만나면 안 되는 시대, 정말 어떤 면에서는 진짜 최고의 이 전도의 시대가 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놓고 우리가 어, 렘넌트 사역하고 지교회 사역을 하는 아주 중요한 시간표 속에 우리는 기도하고 좀 인도를 좀 받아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를 가진 지교회, 여러분이 그 비밀을 가졌기 때문에 여러분의 인생 자체가 지교회이고 또 그 모임 자체가 지교회이기 때문에 이미 그 응답은 확실하게 여러분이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론적으로 우리가 지금부터 정말 이렇게 칠칠칠의 이 귀중한 이 지교회가 참 가장 원하는 것이 뭐겠습니까? 삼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 시대에 그리스도를 보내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전 세계 복음화거든요. 전 세계 복음화의 아주 중요한 키가 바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있는 삼뜰의 사역입니다. 서밋, 우리 아이들의 뜰과 또 실제 치유의 뜰과 이방인의 뜰, 이게 다 포함되는 거죠. 뭐 우리나라의 내 주변에서부터 시작해서 땅끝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한번 나의 언약을 가지고 이십사하고 이십오 영혼의 응답, 특히 올해는 좀 영혼의 작품이 좀 시작될 수 있도록, 영원한 응답이 좀 시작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많이 드러난 분들도 있고 지금 드러나려고 이제 시작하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부터 우리가 조금 한번 집중을 이렇게 봅니다. 학교 선생님일수록 지금 사실 너무 성실하고 너무 할 일이 많아요. 선생님들이 내볼 때는 아, 거절 못하는 또 성향도 가지고 있고, 또 실제적으로 좀 교회와 많은 부분에 제일 필요한 분들이 여러분들. 그럼 가정에서도 그렇고 또 실제로 이제 학교에서도 그렇고, 아, 그렇다 보니까, 어, 가장 놓치는 부분이 집중의 시간을 좀 놓칠 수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이십사 시 학교 일과 많은 일을 하면서 딱 집중할 수 있는 방법이, 이십사 시 집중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내 언약을 바로 내 믿음으로 다 바뀌는 거예요. 반석이 돼요. 내 안에 반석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하면 이런 거죠. 어, 버마 선교사를 갔던 저드슨이 분명히 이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를 갔잖아요. 거기에 대한 믿음과 정체성이 분명했던 거죠. 이거 육 년 동안 전도운동 안 일어나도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근데 육 년 만에 만났는데 어떤 청년 만났는데 그것도 희미해. 상관없습니다. 자기 본질이 흔들려요. 아무 역사도 없어도 본질이 흔들잖아요. 늘 항상 내 눈과 내 생각과 내 마음이 나는 아, 이 선교 때문에, 나는 렘넌트 살리는 선교 때문에, 나는 이 학원 복음화 우리 학교 현장 중심에서 바로 그 부모와 지역사회에 살리는 그 지교회 때문에. 그게 이제 이십사거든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아, 뭐 많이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십사 하는 사람은 분명히 응답은 오게 돼 있는데 이십오로 일어나게 돼 있고 영원한 작품으로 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가지고 있는 하루 일과의 스케줄이지 않습니까? 똑같은 것 같아도 다 다르거든요. 아, 그래서 우리 귀한 스님들의 하루하루 이 스케줄을 가지고 지금부터 하는데 많이 할 것도 없이 삼집중을 해봅니다. 그렇죠. 아침에 일어나서 또 점심 낮에 어, 우린 그럼 아직 낮에는 여름에 하시는 거 하면서 그 눈만 가지고 있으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밤에 이런 스케줄을 체크하면서 힘도 얻고 메시지도 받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스케줄 가운데 어떤 사람들 만나는데 아, 그 메시지 딱 떠오르거든요. 하나님. 그럼 메시지 주시거든요. 그럼 아, 요 친구에게는 이런 메시지를, 이런 이야기를 전달해야겠다. 어떤 데는 하다 보면 메시지, 복음, 뭐 기독교 냄새도 못 내요. 그러니까 좋은 이야기라고 포장을 해가지고 딱 던지는 거예요. 아이들이 굉장히 힘이 되거든요. 그러면 그것이 하나하나 여러분과 소통되는 아주 중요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나중에 아마 예비된 부분이 발견되거나 아니면 그냥 그 정도 도움받고 끝나거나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예비된 제자 같으면 말할 없이 그다음부터 진행되니까요. 우리는 사역자로는 뭐 최고의 사역자들이 우리 선생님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 뭐 지금 안 붙여져서 안 하지, 어, 안 했으면 뭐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편안하게 누리시면서 붙여지면 마음껏 하시고, 그렇죠? 우리 학교 현장에는요, 철저한 성령의 인도와 역사, 진짜 그 응답으로 해야 되지, 아니면 안 되는 게 지금 학교 현장의 전도운동이잖아요. 그러니까 성령님 전도 방법 아니면 안 되도록 하나님 만들어놨습니다. 학교가 그렇고 법이 그렇고 뭐 나라가 그렇고 뭐 세계가 그렇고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네. 사단도 부리는 하나님의 영인데 세상에 뭐 모든 강대국가 모든 일으키고 또 흥망성의 모든 건 하나님 손에 있거든요. 그런데 학교 현장에 전도자인 여러분에게 왜 하필이면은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렇죠? 왜 그렇게 그 뭐 진짜 모든 걸 다 막아놓고 복음도 못 전하도 만들어놨겠습니까? 그건 하나님 하셨거든요. 그럼 왜요? 성경 전도죠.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는 전도, 예비된 전도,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아무나 할 수도 없고 어떤 종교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굉장히 참 축복 가운데 이제는 집중하는 가운데 만남들이 되어지고 거기서 새가족 전문인 렘넌트 당등 당연히 여러분 사역할 것이고요. 그런 가운데 우리가 그런 가장 중요한 축복들을 놓고 삶 집중하면서 캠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전도란 말이죠. 학교 현장 살리는 부분이거든요. 여기에 우리가 이제 모든 우리 사역에, 특히 학교 사역에는 절대적인 이 캠프입니다. 빛을 비추는 아주 절대적인 캠프인데 첫 번째가 뭐죠? 성령 인도. 이건 내가 자꾸 인도 받는다 안 받는다 아닙니다. 성령 인도는 성령 충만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 받은 마가다락방이 확인되어야 되고, 그리고 뒤에 보면은 정말 성경의 많은 역사들은 전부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과 그 역사로 인해서 그 다음 또 시작됐거든요. 안디옥 교회도 그렇고 또 바울이 마게도냐 첫성 빌립보에 갔을 때 문이 막혔을 때도 그렇습니다. 그런가요? 우리는 힘들 게 하나도 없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에 우리는 처음 어떤 에베소 지역에 갔다. 도대체 이거는 우상과 어떤 면에서 막 완전 이 복음 받을 현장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어떻게 거기에 연결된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여러분이 성령 충만 받으면요, 그렇다부터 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우리 새로운 시작에, 전도운동의 시작에 응답은 성령 인도입니다. 그래서 그것만 확인하는 거예요. 성령 충만, 성령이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우리 모인 각 사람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그것만 체크하고 그 응답만 먼저 받는 거예요. 그 응답 안 받으면 뭐예요? 전도 안 해도 죄가 아닙니다. 안 했죠? 성령 충만 받았는데 전도 안 한 건 죄지만은 그 성령 충만이 안 온대. 여러분 설칭 그 자체가 또 그건 잘못된 거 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성령을 앞서가는 걸 하나님 제일 싫어합니다. 하나님을 앞서가는 걸 제일 싫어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이라는 건, 그래서 마가다락방이라는 시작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락방 전도 운동은 너무 중요한 시작이에요. 성령이 전도 운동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가는 곳마다요, 성령이 역사해요. 하지 말라 해도 역사 일어납니다. 그래서 치유의 역사, 네피림을 치유하는 역사가 일어나죠. 앉은뱅이 같은요. 도저히 치유 안 되는 그 현장에 증거가 일어나서 막 복음이 막 증거되는 겁니다. 그래서 열매가 많이 오는 거예요. 그 열매를 챙겨서 미래를 놓고 또 전도자를 또 모든 현장을 파송하기 위해서 시스템을 갖추는 겁니다. 절대 망대를 또 갖추는 것이죠. 제자 훈련과 뭐 여러 가지 이제 시스템을 갖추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그 가장 중요한 언약을 먼저 확인합니다. 우리 한 학기 동안 이 부분을 놓고 고민을 하고 또 인도를 받아봅시다. 하나님께서 지교의 실질적인 응답을 이렇게 허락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미 여러분은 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의 언약과 믿음을 가지고 참된 이런 하나님의 축복, 성삼위 하나님의 그 능력과 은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지교의 시작을 하는데 이제는 서두르지 마시고 세 가지로 하시면 됩니다. 시간표는 뭐죠? 성삼위 하나님 보좌의 축복이 임하는 성령 인도가 시작되는 그때 나가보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그때는 우리의 말씀이 자꾸 기억나는 겁니다. 그 말씀으로 해야 되는 거죠. 특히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는 사십 일 동안 하신 그 말씀으로 시작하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시작은 뭐죠? 하나님의 성령의 시간표를 맞추기 위해서 또 그 능력이 나, 나타나기 위해서는 기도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로 시작해야 돼요. 그 다음 뭐죠? 우리에겐 조금 서둘 필요가 없습니다. 증거. 그렇죠. 우리가 내 마음에 답답한 건요, 그걸 막 어떤 전도나 뭘 또 사역으로 막 해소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복음운동 하다가 전부 자기가 주인 된 사람은요, 잘하든 못하든 간에 열매도 그렇지만은 열매가 있다 해도 그 자기 열심으로 뭔가 된, 된다 할지라도 결국 한계를 가져서 이 복음은 지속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저런 거 있으면은 전부 다 흔들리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증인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증거를 가지는 것이 굉장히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실질적인 문제인데요. 두 번째, 지교회를 시작하는데 방해되는 벽이 있잖아요. 아마 좀 벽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거 좀 뭔가가 내 안이든 내 밖이든 간에 좀 뭔가 법적이든 것이 맞든지 아니면 학교 형편이든 좀 내가 뭘 일이 많아서 바쁘든 또 아니면은 이런저런 많은 어떤 형편이 그렇든 부모의 분위기가 그렇든 뭐 여러 가지 어떤 방해 요소가 있습니다. 그렇죠. 어, 외적인 요소가 있고 내적인 요소가 있는데 알고 보면 외적인 요소는 사실상 문제가 안 되어집니다. 내적인 내 부분에 내 속에 있는 벽들이 문제거든요. 그게 이제 하나의 딱 그 이야기하면 불신앙의 부분인데, 아, 그 부분이 어, 좀 우리가 좀 해결해야 할 부분인데요. 이제는 님 언약을 생각하면서 이렇게만 교육없어요. 벽에만 부딪혀 있지 말고 조금 지혜를 가지고 기도하면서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나의 삶을 전부 전도와 연결시켜서 보면은 어? 문이 보여요. 그 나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부모는 생각 안 되는 것만 생각하면은 이게 갑갑해서 자꾸 이렇게 안 열립니다. 그러나 믿음 가지고 조금만 어, 나의 주변과 이런 거 다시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특히 좀 언약과 어, 정말 전도와 이런 연결을 딱 한번 시켜보면요. 어, 굉장히 어, 벌써 열다섯 개 나라 이 보입니다. 이게. 맞죠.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을 전도의 눈으로 보면은 말씀이 살아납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꾸 전도의 눈으로 보면요. 그 사람에게 줄 말씀, 하나님이 이루실 말씀, 이 말씀이 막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자연스럽게 벽이 싹 사라지고 깨뜨려져 버립니다. 근데 이걸 막 벽치기를 계속 하다 보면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먹으로, 내 마음으로 된다. 또 막 하나님 주시옵소서. 이 벽치기를 자꾸 하면 안 됩니다. 그냥 하나님 말씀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전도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취할 이 정말 하나님의 계획, 언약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보면은 거기에 딱 보일 때가 있다니까요. 안 보이면 계속 놓고 기도하면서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안 보이잖아요. 실망하지 마요. 그래서 우리는 실망 안 하는 것이 우리가 아주 중요한 응답의 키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전도의 문으로 보면은 말씀이 성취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전도의 문이 딱 보이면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말씀이 막 이렇게 회복되고 또 확인되어지고 전달되어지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상하죠. 경제도 회복되고 구원의 역사도 일어나고 치유도 일어나고 이런 일들이 하나님의 역사들이 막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런 가운데 조금 여러분의 학교 현장에 제일 많이 일어나는 좀 핍박의 문제. 전도하다가 교육청 신고당하고 또 학교장이나 뭐 이런 데 막 뭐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오지 않습니까? 그죠? 이때, 그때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겁먹지 마시고 그것은 뭐 일처리 해나가면 되고 또 누명 쓰면 되고 또 여러 가지 하는데 새로운 현장을 볼 수 있는 게요. 새로운 아이와 새로운 현장을 볼 수 있고 또 그 현장에 또 새로운 계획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도망가라 이것이 아니라 그 똑같은 현장, 똑같은 아이, 똑같은 부모라도 새롭게 뭔가 말씀을 통해서 딱 반대쪽 보면 됩니다. 아, 저 사람이 좀 갈급하구나. 아니면 저 사람이 저래 하는데 뭔가가 이 영적 배경이 있구나. 그런 가운데 기도 좀 하고 조금만 더 따뜻하게. 처음에는 안 받아주겠죠. 이미 막 감정 상해 있고 막 여러 가지 막 자기 생각에 잡혀 있으니까. 근데 사람은 꼭 그래요. 성질 부리고요. 한번 난리 치면은요. 사람은 또 약간 문이 열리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이 속 한번 뒤집어 놓은 것도 좋아요. 확 건드려가지고 속 뒤집어 놓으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이 사람들이 한번 성질 막 하다가 자기도 너무 심하거든요.
그러면 그때부터 뭐가 또 새로운 또, 어, 부분이 됩니다. 또 성질 내는 놈은 항상 실수하게 돼 있거든요. 그런 부분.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많은 부분을 또 뭐 그렇게 성질 내라, 뭐 건드라 이런 것보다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 와요. 그게 이제 사건 캠프나 이런 캠프들인데, 이런 캠프를 통하여서 실제적으로 또 하나하나 인도받으면 되죠. 그러면요, 새로운 길이 보이면은 뭔가 하나님의 비밀이, 야, 이래서 하나님이 이 문제를 주셨구나. 그리고 이제 요셉이 노예로 감옥으로, 이 전부 다 그게 응답의 부분으로 보이게 되죠. 그리고 우리는 이제 메시지를 실제로 응답받고 적용될 수 있는 이런 축복이 이제 개강 때부터 응답받고 오늘부터 이제 시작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오늘 개강 가서 벌써 학교 새학기 시작돼서 벌써 몇 주 지나면은 눈도 감기고 마음도 감기고 영도 감기고 <laughs> 캄캄해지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부터 좀 자, 이렇게 이 오늘부터 개강 통해서 영육간에 싹 눈을 뜨는 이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지교의 이 축복으로 우리는 기도 제목입니다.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복음 운동하는 제자가 일어납니다. 그런 걸 볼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 학교 현장에요, 여러분과 함께 아무도 없는 거잖아요. 아닙니다. 오바댜 같이. 이번 주 메시지처럼 오바댜 같이 있다니까요. 여러분 심부름 해야 될 이 복음 사역에 심부름 해야 될 그 제자들이 있다니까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그리스도의 제자를 다 세우는 겁니다. 그리고 파라의 현장의 제자를 다 세우는 겁니다. 또 특히 후대 렘넌트를 살리는 이 제자, 렘넌트 제자들이 또 있습니다. 초등 렘넌트, 청소년 렘넌트, 대학 렘넌트, 이런 렘넌트들의 시간표 속에 여러분도 쓰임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시대의 영적 문제 해결하고 치유하고 흑암 문화를 바꾸는 캠프 제자의 이 축복까지 여러분과 함께요. 재미있게 캠프하고 이삼칠 나라 교육 현장에 캠프하러 다니는 제자까지 함께 연결돼서 응답이 올 수 있습니다. 왜요? 여러분은 칠망대, 칠여정, 칠이정표에 가진 아주 중요한 전도자요 렘넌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 시대에 바로 세운 열두 제자처럼 세운 바로 아주 중요한 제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구약 성경의 일곱 명의 렘넌트들, 다니엘까지 막 이 렘넌트들의 그 응답을 주시려고 부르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바로 거기에 부르심을 받아서 아멘하는 분들이 여러분이에요. 그리고 지금까지 삼십여 년 동안 또 이십여 년 동안 언약 속에서 이미 흔들리지 않는 칠망대, 정말 여러분에게 이미 본질이 회복되어서 전도자로서 완전 적합하게 모든 내면 외적으로 다 갖춰져 있는 성령의 역사의 사람, 그리고 이제 시간표 따라 응답받는 이정표의 시간표 따라 지금까지도 왔고 그 다음 이정표로 가는 그 시간표 속에 있는 우리 교사선교국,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그래서 우리 귀한 스님들이 정말 이 시대에 정말 최고의 전도자로 지교회 사역자로 응답받는 칠칠칠의 이 응답의 주역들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우리 학교 현장, 학원 현장 중심으로 이제 성경적 지교회가 세워져야 됩니다. 칠칠칠에 응답받는 삼들이 있는 지교회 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민족 살리는 지교회. 그 다민족들 시대 뭐 평택 같은 경우는 이미 뭐 팔십 퍼센트 뭐 이상의 다민족 아이들이라면서요. 그래서 참 그런 이 현장들, 또 우리 학교 현장은 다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특히 우리 아이들부터 해서 치유의 이 응답을 받는 것. 어떻게 보면 어른들을 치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요, 아이들부터 제대로 치유해야 돼요. 정말 여러분 아이들 치유는 오력을 가지고요, 딱 치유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함께 그 부분을 놓고 응답받는 지교회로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그런 중에 치유받자 곧 뭐 서밋이거든요. 바로 서밋의 아주 중요한 렘넌트들을 앞으로 한 시대 기능 서밋으로, 문화 서밋으로 인도받는 응답되도록 또 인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귀한 스님들 정말 이제는 눈바의 집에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정말 거기에서 함께 복음받고 치유받고 또 다민족에 많은 연결된 응답받았듯이 바로 귀한 우리 현장에 그 응답받았겠죠. 이 골로새 지역이나 이런 많은 현장에는요, 이미 유대인들도 다 흩어지고 다민족 교회입니다. 이것은 유대인들 중심한 다민족 교회가 막 이방인들까지 다민족 교회가 형성된 거예요. 아, 초대교회는 시작부터 그렇거든요. 우리나라는 굉장히 늦었는데 지금 막 굉장히 시작거든요. 그래서 복음운동과 함께 굉장히 시작된 운동이 다민족 운동인데 앞으로 다민족까지 살리면서 응답받는 귀한 우리 선생님들의 현장. 그래서 우리 눈바 집에 있는 그 교회를 여러분의 꿈을 꾸시고 아멘을 삼고 인도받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스님들을 함께 개강 예배로 함께 예배를 드리며 또 말씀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게 하여 주옵소서. 칠칠칠의 응답에 이 귀한 지교회, 이제부터 하나님이 하시는 이 지교의 응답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삼들이 있는 지교회가 우리의 응답의 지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